아우라 한국사 11. 신라 화랑도 이야기.
나아감은 있어도 물러섬은 없다.
글 김인숙, 그림 김정진. 김유신의 역사편지. 황산벌에서 백제군과 맞붙었을 때 우리는 번번이 백제군에게 당하고 있었어. 백제의 계백장군은 용감하기로 이름난 인물이었지. 그런데 그때 화랑들이 나섰어. 비록 나이는 어려도 씩씩하고 굳세었단다. 어린 화랑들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맞서는 것을 보고 신라군은 크게 감동받았어. 그리고 다시 일어서 백제군을 향해 달려들었지. 결국 신라군은 황산벌에서 승리의 북을 올릴 수 있었단다. 나라를 위해 목숨도 아끼지 않은 화랑도의 이야기를 들어보렴. 660년 황산벌에서 김유신. 땡땡땡. 이른 새벽 깜깜한 절 마당에 종소리가 울려 퍼졌어. 비단옷을 입은 귀부인과 어린 아들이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목탁을 두드리는 스님들을 따라 탑을 돌았어. 얼른 자라서 신라를 빛날 화랑이 되게 해주세요. 아이는 탑을 돌며 소원을 빌었어. 몇 년이 지나 늠름한 소년이 된 아이는 동이 트는 토함산으로 말을 몰았어. 산마루에는 또 다른 소년이 기다리고 있었지. 준비 다 됐지? 시작하자. 톡톡톡. 두 소년은 돌 위에 글자를 새겨나갔어. 우리는 나라에 충성할 것을 맹세한다. 한 글자 한 글자마다 온 마음을 담았지. 두 소년은 신라의 꽃 화랑이 된 수랑과 두지야. 수랑, 말 타는 솜씨가 많이 늘었구나. 씩씩하고 당당한 네가 자랑스러워. 두지의 칭찬에 수랑이 웃으며 말했어. 착하고 슬기로운 두지가 내 친구라니 정말 든든해. 두 친구는 멋진 화랑이 되자고 약속했어. 난 김유신 장군처럼 씩씩하고 훌륭한 화랑이 되고 싶어. 수랑이 주먹을 불끈 쥐며 말했어. 화랑 출신인 김유신 장군은 고구려 장수를 단칼에 베었어. 덕분에 신라가 고구려를 이길 수 있었지. 수랑은 눈을 빛내며 마음속 품은 꿈을 이야기했어. 난 사다함 같은 화랑이 될 거야. 두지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 생각이 깊고 마음이 여린 두지는 사다함에게 더 끌렸어. 두지는 공부를 하다가 마음이 흐트러질 때면 하늘을 보며 사다함을 생각했어.
사다함이 처음 전쟁에 나갔을 때 겨우 15이었다는데 두지는 화랑들이 주고받던 이야기를 떠올렸어. 코올리게가 전쟁에 나왔다고 모두 비웃었대. 하지만 보란듯이 대가야의 성문을 열었지. 상으로 받은 땅을 부하들에게 나눠주고 포로들은 모두 풀어주었대. 사다함은 진정한 화랑이야. 수랑은 활달했고 두지는 부드러웠어. 둘은 성품은 달랐지만 같은 꿈을 꾸었지. 우리가 맹세했던 거 기억하지? 그럼 우리 꼭 나라를 위해 큰일을 하자. 이윽고 수랑과 두지는 먼 길을 나섰어. 많은 낭도가 그들과 함께했지. 낭도는 화랑을 따르던 무리래. 화랑과 낭도를 합쳐 화랑도라고 불렀대. 짜잔, 와글와글 숨은 그림 찾기. 신라시대 경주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수랑과 두지가 속한 화랑도들은 수련을 위해 먼 길을 떠났어. 이들은 일부러 경주 한복판을 지나기로 했지. 백성들이 사는 모습을 살펴보며 나라를 위해 몸과 마음을 닦는다는 다짐을 되새겨보기로 한 거야. 우리도 화랑도를 따라 신라시대의 경주 거리를 들여다볼까? 진골, 황룡사 구층목탑, 수레, 연주하는 토우 찾아!
진골이 어떻게?
신라시대의 신분제도인 골품제도에서 가장 높은 등급에 속했던 귀족이래.
아, 요거.
진골은 자주색 옷을 입고 가장 큰 집에서 살 수 있었대. 맞았어. 황룡사 구층 목탑은 어딨게?
요거.
신라에서 맞았어. 신라에서 가장 큰 절인 황룡사에는 승려 자장이 세운 구층탑이 있었는데 요즘 건물로 치면 30층이 넘는 어마어마한 높이래. 수레.
여기.
맞았어. 말이나 소가 끄는 수레가 생겨나면서 시장도 활발해졌대. 경주의 길이 넓고 반듯한 것은 수레가 다니기 쉽도록 길을 닦았기 때문이래. 연주하는 토우는 어디 있게?
야가.
오! 토우는 흙을 빚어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든 작은 인형이래. 죽은 사람의 무덤에 함께 묻어 그 사람이 다음 세상에서 행복하기를 빌었대. 다 찾았다. 며칠 뒤 화랑도들은 수련을 하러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 난 무술 연습을 하는 건 좋지만 글 공부엔 영 소질이 없는데 춤추고 노래할 때는 훨훨 날잖아. 낭도들은 농담을 주고받으며 한바탕 크게 웃었지. 100일 동안 수련을 앞두고 콩닥콩닥 가슴이 뛰었단다. 얼마 후 백제 땅 황산벌에서 김유신이 이끄는 신라군과 백제군의 전투가 시작되었지. 계백이 이끄는 백제군은 만만치 않았지. 군사들이 용기를 잃어갈 때 두지가 외쳤어. 자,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쳐 싸우자. 그 뒤를 이어 수랑이 목청껏 소리쳤어. 나아감은 있어도 물러섬은 없다.
수랑과 두지는 백제군을 향해 달려갔어. 오랜 싸움 끝에 마침내 신라군이 승리의 북을 울렸지. 그러나 수랑과 두지는 목숨을 잃고 말았어. 죽어서라도 맹세를 지켰으니 화랑으로서 부끄럽지 않아. 신라 군사들의 깊은 함성 속에서 수랑과 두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지. 그렇게 화랑들은 신라를 위해 목숨을 바쳤대. 오, 색칠해보래. 나중에 하연이가 색칠하자.
색칠. 네.
질문을 읽어볼게요. 소원을 빌려는 사람들은 스님들을 따라 이것 주위를 돌았어. 무엇일까?
탑.
탑 주위를 돌면 소원을 빌었대. 우린 친구 사이야. 꼭 멋진 화랑이 되자고 함께 약속했지. 누구일까?
사랑과 수랑과 두지.
맞아, 수랑이랑 두지. 난 고구려 장수를 무찌른 장군이야. 수랑은 나 같은 화랑이 되고 싶어 하지. 누구일까?
김유신은 장군?
김유신 장군처럼 되고 싶었대. 내가 전쟁에 나가자 코흘리개가 싸우러 나왔다며 모두 비웃었어. 누구일까?
사다함.
사다함은 어릴 때부터 전쟁터 나갔대. 우린 두 화랑, 수랑과 두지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야. 누구일까?
땅도.
낭도. 화랑을 따르는 애들을 낭도. 그래서 합쳐서 화랑도. 수랑과 두지는 나라에 충성할 것을 맹세하며 여기에 글자를 새겼어. 무엇일까?
돌.
돌에 글자를 새겼대. 신라의 문화. 신라는 여러 부족이 힘을 합쳐 세운 나라로 뜻을 한데 모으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다양한 의견과 신앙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문화가 생겨났죠. 의견을 모으는 화백회의. 신라에서는 나라의 중요한 일을 정할 때 여러 신하와 귀족 대표들이 모여 회의를 했어요. 한 사람이라도 의견이 다르면 중간에 그만두다 보니 왕도 화백회의의 결정을 믿고 따랐어요. 하지만 김춘추가 진덕여왕의 뒤를 이어 김할천을 왕으로 삼겠다는 화백회의 결정을 무시하고 왕이 된 일로 인해 화백회의의 힘은 약해졌어요. 백성들의 마음을 모은 불교. 법흥왕은 불교를 나라의 종교로 삼았어요. 서로 다른 신을 믿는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왕을 부처처럼 떠받들게 만들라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반대했고 이에 신하 이차돈은 목숨을 내놓았어요. 이차돈의 목이 베어지는 순간 흰 피가 솟구치고 하늘에서 꽃잎이 내려오자 사람들은 비로소 불교를 받아들였죠. 화랑과 관련 있는 인물들. 사다함. 대가야를 멸망시킨 진골 출신 화랑이래.
사다함은 진흥왕 때의 화랑이에요. 15살의 나이에 5천여 명의 군사를 데리고 대가야에 쳐들어갔어요. 진흥왕이 공을 칭찬하며 수백 명의 노비와 땅을 내렸지만 노비는 풀어주고 땅은 부하들에게 나눠주었어요. 이렇듯 행동이 반듯했던 사다함은 친구 무관랑이 죽자 슬픔을 못 견뎌 죽었어요. 김유신, 삼국 통일을 위해 애쓴 화랑. 김유신은 15살에 화랑이 된 이후 신라를 대표하는 장군으로 성장했어요. 황산벌 싸움에서 계백의 부대를 물리쳐 백제를 무너뜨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 뒤에 고구려 공격에 힘썼어요. 나이가 들어 직접 싸우지 못하게 되자 왕을 도와 나란 일을 돌보기도 했죠. 경주의 황성공원에 가면 김유신 동상이 있대. 여왕이 다스린 나라를 다스린 신라. 신라에는 세 명의 여왕이 있었어요. 선덕 여왕은 신라 최초의 여왕으로 불교를 널리 일으켰고 황룡사 구층 목탑과 첨성대를 세우게 했어요. 키가 무척 컸던 진덕 여왕은 당나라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신라의 마지막 여왕인 진성 여왕은 위홍과 대구 화상에게 신라의 노래인 향가를 모아 삼대목이라는 책을 펴게 했어요. 그랬구나.
어딜까?
여기 스티커가 있어.
우와, 예쁘다 스티커.
그치?
그럼 다른 거에도 다 있었던 거야?